안녕하세요. 함께 생각하고 성장하는 마인드 채널입니다. 오늘은 끌어당김의 법칙, 유인력이라는 책을 갖고 왔습니다. 네. 지금 내가 하는 생각들이 미래로 길을 내고있다. 어, 지금 내가 지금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한다면 지금 길을 내지 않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갔던 거예요. 그래서 삶이 왜 그 예상치 않은 방향으로 막 흘러가는 거 있죠. 예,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좀 더 좋은 삶을 살고 싶어요. 아니면 내 생각대로 살고 싶어요. 어, 이럴 때 이 책을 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도 의식적으로 의도를 세우고 있지 않은 상태라면 당신은 현재 무의식적인 삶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하고 있어요. 음, 삶에서의 진정한 기쁨은 자신이 의도하는 것들을 의식적으로 창조하는 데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살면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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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진짜 될 때가, 예, 그때 비로소 우리가 진정한 기쁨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음, 나는 건강해 할 때, 건강함을 느낄 때 건강함을 끌어들이는 거죠. 그리고 나는 부유하다고 느낄 때, 예, 부와 번영을 끌어당기는 거죠. 그리고 사랑받고 있다 이렇게 느낄 때 그 사랑스러운 관계나 그 환경을 끌어당긴대요. 예, 그래서 글자 그대로 당신의 느낌이 당신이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건 좀 끌어당기는 법칙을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 이런 건 원리는 아는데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모르겠어요 할 때, 음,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시간마디별 의도하기. 예, 시간마디별 의도하기. 우리가 하루를 보내는 동안 그 시간마디별이 엄청 많아요. 우리가 잠에서 깼을 때, 잠에서 깨서 화장실이나 양치하러 갈 때 또 시간마디별, 그 다음에 양치하고 아침 식사 준비하거나 또 아침 먹을 때 또 마디, 네, 시간마디. 그리고 회사 갈 때 또 시간마디별, 이렇게 마디마디로 이렇게 쪼갠 거죠. 이렇게 하루를 이렇게 짧게. 그래서 음, 예를 들어서 음, 전화가 왔다고 해요. 전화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그냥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받잖아요. 이렇게 받다 보면 어, 어, 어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예, 이럴 때 전화 왔을 때 이렇게 의도를 세웁니다. 내가 이 사람과의 대화에서 가장 얻고자 하는 게 무엇이지? 예, 그리고 나는 그가 긍정적인 영향을 받길 원해.
나는 그의 말을 잘 알아듣고 그 사람도 내 말을 잘 알아듣길 원해. 나는 정말 이 대화가 성공적이기를 원해. 이렇게 하고 나서 통화를 하면 어, 이미 길을 내는 거, 길을 낸 거래요. 예, 길을 낸 거래요. 그래서 음, 특히 전화하는 분들은 전화하는 분이 무슨 의도를 갖고 하잖아요. 어떤 일이든. 그럴 때 이렇게 전화 받을 때 이렇게 의도를 세우면 어, 당신도 자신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 잠시 시간을 가져야만 합니다. 예. 그래서 전화 오면 잠깐만 하고 잠깐 몇 초, 일, 이 초라도 의도를 세우고 전화를 받으면 예, 훨씬 예, 끌려가지 않고 의도대로 하는 거죠. 잠을 잘 때도 똑같아요. 잠에, 잠자리 들어서 사람들이 보통 어, 왜 이렇게 잠이 안 와? 이럴 때가 되게 많잖아요. 어, 왜 이 생각 저 생각 하다 보면 어, 왜 잠이 자꾸 안 오지? 이 생각하면 점점 잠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나는 내 몸이 완전히 이완되기를 원한다. 나는 잠을 자는 동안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기를 원한다. 나는 내일 아침에 새로운 하루에 대한 열정을 지닌 채 잠에서 깨어나고자 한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게는 하지 않고 짧게 해요. 이렇게 나는 내 몸이 완전히 이완되기를 원한다. 나는 편안하게 잠자기를 원한다. 나는 잠자는 동안 충분히 휴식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하면 음, 어느 순간 금방 잠이 들어요. 저도 좀 잠든 사, 잠이 이미 든다면은 좀 깨지를 못하는데 잠이 들기 전에는 엄청 예민하거든요. 좀 작은 소리에도 좀, 예, 못 자고. 근데 요즘에 이렇게 하니까 잠 좀 빨리 들더라고요. 좀 확실히. 그래서 어, 다음날 아침에 눈을 뜨게 되면 어, 눈을 뜨고 또 이게 의도를 세우지 않으면 그냥 하루 종일 또 이렇게 막 갈팡질팡 허둥지둥하게 보내잖아요. 이렇게 우왕좌왕 하잖아요. 이렇게 아침에 눈을 딱 뜨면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의도를 세우는 거죠. 나는 오늘 하루를 보내는 동안 활기 넘치고 열의에 차 있기를 의도한다. 활기 넘치고 열의에 차 있기를 의도한다. 예. 그리고 또 양치하러 가잖아요. 양치하러 가서 또 거울 보면서 어, 내 몸이 얼마나 기능을 잘 발휘하고 있는지 고마움을 느껴본대요. 예. 아, 진짜 기능을 잘하고 있네 하는 고마움을 느끼는 거죠. 어, 아침 식사 준비를 할 때에도 이렇게 의도를 세웁니다. 맛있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잘 골라서 효과적으로 준비해야지. 그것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맛있게 먹어야지. 예. 내 몸이 음식물을 잘 받아들이고 완전히 소화시키게 하자.
음, 나는 지금 내 몸에 가장 필요한 음식들을 선택할 거야. 음, 이 음식들을 섭취하게 되면 새롭게 기운이 회복되고, 예, 심신이 상쾌해질 것이다. 이런 의도를 세운 후 식사를 하게 되면, 예, 기운이 회복되고 더욱 활력 있게 느껴지면서 더 젊어지는 기분이 든대요. 젊어진대요. 음. 그래서, 어, 돈 안 들이고, 어, 젊어진다면 한번 해볼 만하지 않아요? 예, 저희가 왜 미용실에 가도, 어, 좀 어려 보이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렇게 의도를 세우고, 예, 아침밥 먹어도, 예, 젊어진다네요. 그리고 운전할 때, 차 운전할 때도 그래요. 차 운전할 때도 어, 나는 지금 안전하게 운전을 하겠어. 이렇게 안전하게 운전하겠어. 그리고 상쾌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운전하겠어. 이렇게. 그리고 또 이게 다른 운전자들이 그 운전을 파악해서, 예, 운전하고, 그 다음에 그 교통 흐름도 잘 파악해서 운전하겠어. 이렇게 의도를 세우는 거죠. 이렇게 의도를 세우면 훨씬 사고도 줄고 그렇대요. 음. 그리고 회사에 도착해서 차에서 내리게 되면 잠깐 멈추는 거예요. 한 일, 이 초 이렇게. 음. 딱 멈춰서, 어, 여기서 사무실까지 들어가는 그 모습을, 아, 안전하게 지금, 음, 회사에 도착해서, 예, 그 모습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어, 동료들이랑 막 인사하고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깊은 호흡을 하면서, 예, 자신의 몸에서 활력과 생기를 느끼겠다는 의도를 세웁니다. 예. 내 몸에 활력이 있다, 내 몸에 생기가 넘친다, 이런 의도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내 의도대로, 예, 잘 보내겠어 하고 의도를 세우는 거예요. 예. 그러면 회사 생활도 이렇게 어디 끌려가지 않고 자기 의도대로 자기 계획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이게 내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진 않잖아요. 그렇죠? 어, 내가 원래 이렇게 저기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중간에 또 이렇게 휩쓸리잖아요. 이렇게 안 좋은 영향에 또 휩쓸리고 그렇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게 자기 의도를 이렇게 딱 세우면, 자기 의도를 세우면 다시 또 어, 내가 가고자 하는 데는 저기지, 어, 내가 하려고 하는 건 이거지 하고 딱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 음, 빨리 이게 성공의 길에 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오늘 할 수 있는데 나 오늘 뭐 하려고 했지? 딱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휘-, 휘-, 영향에 휩쓸리지 않고 음, 자기 시간마다 일별 그 의도하기를 이용해서, 예, 자기 가고자 하는 길을 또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예. 여기 보면 또 노트에다 노트 갖고 다니면서 노트에 이렇게 기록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 예, 저는 아직 노트는 아직 이거, 음, 활용해 보지는 못했는데 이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 이왕이면 우리가, 예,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걸 끌어당기고, 예, 이렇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예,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요? 예, 저도 지금 음, 하고 있는 중에 실천 중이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함께 오늘 하루도 예, 시간마디별 의도하기를 이용해서 예, 알찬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음, 축복합니다.